이전 영상에서 문제정의 이후 문제 해결 단계인 원인 분석, 해결 방안 도출, 최종 의사결정 단계에서도 Issue Tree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원인 분석 단계에서 활용하는 원인 규명형 Tree에 대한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문제 사항에 대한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Issue Tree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BC 음료는 최근 3년간 순이익이 계속 감소하고 있다. ABC 음료의 기획부서에서는 경영실적 개선을 위해 시장 점유율 확대, 해외 시장 진출, 신제품 출시 등과 같이 다양한 방안들을 모색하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순이익 감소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최우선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그럼 Issue Tree 작성에 앞서 문제 상황에 대한 SCQ framework를 활용하여 이슈 형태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Situation은 ABC 음료는 최근 3년간 순이익이 계속 감소하고 있다. Complication은 경영실적 개선을 위해 다양한 방안들을 모색하고 있다. Question은 ABC 음료의 순이익 감소의 원인은 무엇인가? 이와 같이 Issue Tree 작성을 위한 SCQ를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Issue Tree를 전개해 나가면 좋을지 잠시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럼 ABC 음료의 순이익 감소의 원인은 무엇인가? 를 key question으로 하는 Issue Tree를 작성해 볼까요? 먼저 순이익 감소는 크게 매출 감소와 비용 증대의 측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매출 감소 측면은 다시 제품 판매량 감소와 평균 판매 가격 하락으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품 판매량 감소에 대해서는 시장 상황 위축, 기존 제품의 시장 점유율 축소, 신제품 출시 부진 등으로 원인들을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평균 판매 가격의 하락 관점에서는 기존 제품의 판매 가격이나 저수익 제품의 판매 비중 상승 등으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비용 증대 측면에서의 원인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 증대의 원인은 크게 고정비용 증가, 변동비용 증가, 기타 손실 발생 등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비용의 증가는 다시 인건비 증가, 광고 홍보 비용 증가 등으로 세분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변동비용 증가의 측면은 원재료비 상승, 물류비 상승으로 나눌 수 있을 것이며, 기타 손실은 계약 관련 손실, 환율 관련 손실 등으로 원인을 세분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Issue Tree도 제시해드린 예시와 비슷했나요? 여기까지 이슈 사항의 원인 규명 시 활용하는 원인 규명형 Tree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문제 해결 단계의 해결 방안 도출 시 활용하는 해결책 도출형 Issue Tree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